식물의 개체수가 많아지는 거를 번식이라고 하는데요. 번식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그 가지에서 다시 뿌리를 내리게 해서 숫자를 늘려주는 번식 방법이 꺾꽂이인데요. 삽목이라고도 하고요. 저는 우리 집 수국에 대해서는 요 꺾꽂이 방법으로 번식을 좀 시킵니다. 이 작은 화분은 작년에 뿌리를 내려서 온실에서 겨울을 보내고 이만큼 자란 수국이고요. 이 애들은 제가 늦은 봄에 수형 정리를 위한 가지치기를 하면서 잘라낸 가지들을 요 상토에다가 이렇게 꽂아 두었는데 뿌리가 이제 나왔네요. 그래서 요것들을 각각 다 캐내 가지고요. 작은 화분에 옮겨 담아야 되겠어요. 이번엔 수형 정리하면서요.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서 그늘이 많이 생기는 앞으로 꽃필 가지인 엔드레스서머를 좀 많이 쳐냈습니다. 가지를 꺾꽂이 하면 뿌리가 잘 내려지는 나무 수국들에 비해서 이 엔드레스서머는 꺾꽂이 번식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추위에 약한 일반 수국을 개량해서 월동도 할 수 있게 만든 게 바로 이 엔드레스서머 수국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이게 가격이 좀 비싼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요거 위주로 좀 꺾꽂이 번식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성공률이 아주 많이 낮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의기소침해 있었는데요. 올해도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 합니다. 수국도 줄기와 잎 사이 겨드랑이에서 새순이 나오는데 얘는 위로 새순이 있어서 좀 고민하다가 그냥 두기로 했어요.
이번에는 엔드레스 서머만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꺾꽂이 번식을 할 겁니다. 요 가지를 요 영양이 전혀 없는 기본 흙인 상토에다가 꽂아 둘 거예요. 상토에는 미리 물을 많이 뿌려 가지고요. 이제 가지를 꽂을 겁니다. 다 됐습니다. 여기에서 좀 많이 뿌리가 좀 내리기를 기원하면서요. 이제 물을 흠뻑 충분히 주고요. 또 매일매일 물을 이렇게 줄 겁니다. 이 애는 제가 7월 9일에 꺾꽂이 했던 애인데요. 뿌리가 나왔어요. 위에 새순도 좀 나왔죠. 요거하고 다음 거는 살짝 나왔는데 아슬아슬하네요. 에이, 좀 더 있다 캘걸. 다른 하나는 뿌리가 안 나서 다시 꽂아 놓을 거예요. 이렇게 뿌리가 나온 수국은요, 상토 말고 영양이 좀 있는 흙이 담긴 화분으로 옮겨 심었습니다. 꺾꽂이를 한 지 오늘이 9일째인데 한 달은 지나야지 그 뿌리가 나오니까요. 뿌리는 당연히 안 나왔을 거고, 이렇게 보면은 새순이 좀 올라오기는 했죠. 그리고 22일에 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화분에 옮겨 심었던 엔드레스 서머는요, 요 원래 있던 잎 하나는 이렇게 시들어 있고요. 새 순이 나와 있죠. 그리고 그 옆에 뿌리가 아슬아슬하게 있는 애도 잘 살아있나 봐요.
그리고 진즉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게으름을 부린 탓에 이제 지금 해야 될 게 있네요. 이 작은 화분에 심겨진 작년에 뿌리 내린 수국하고 올해 뿌리 내린 수국을요, 좀 더 큰 화분에 영향을 주어서 옮겨 심어야 되겠어요. 이래야지 얘들이 좀 더 무럭무럭 뿌리를 더 잘 키우며 잘 자랄 겁니다. 아침부터 비가 계속 오길래 온실 안에서 화분 옮겨 담는 작업을 하고 어느 정도 한 다음에 볼일 보고 오후에 와서는요, 다 옮겨 담았습니다. 여기 큰 화분에 옮겨 담은 애들은요, 월동이 잘 되는 나무 수국들로 미국 아나멜 수국, 바닐라 플레이즈 수국, 리틀 라임 수국 세 종류인데 얘네들을 좀 더 잘 길러서요, 좀 더 커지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이벤트로 나눠드리고 싶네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